지난해 버스요금 삼천 원을 누락했다는 이유로 해고됐던 근로자가 법원에서 복직 판결을 받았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부당해고 소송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해고를 남발하는 사용자를 엄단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단순 실수였다는 항변에도 버스비 삼천 원을 횡령했다는 이유로 지난해 운수회사에서 해고 통보를 받은 김용진 씨.
이 양반을 만날 수가 없으니까 부자를. 정신이 지금 진짜 그냥 내 자존심이 무너질 대로 무너질 적다.
최근 대법원이 회사의 상고를 만장일치로 기각하고 김 씨의 해고에 대해 무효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규 입금된 거 확인되면 지회장이 노동부에서 내가 전에 있던 근무 근무지로 연락을 봉투를 뜯어서 김용진이가 어디 어디 경력도 있고 사측은 있는 사람들이고 이거는 없고 법적으로 뭐 투르고 뭐도 하고 그건 엄한 생각만 가는 거예요.
회사를 상대로 한 힘든 싸움 속에 회사 돈을 횡령한 직원이라는 주위의 시선과 수입이 없어 겪는 생활고는 김 씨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버거운 굴레였습니다. 올해도 요금 이천사백 원을 착복했다는 이유로 해고된 버스기사가 사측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등 부당 해고에 관한 분쟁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직원을 부당 해고한 사용자에 대한 형사처벌 조항이 근로기준법에서 삭제돼 사용자의 부담이 줄어든 게 소송이 잇따르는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법정 다툼에 내몰린 근로자들은 생활고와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일부는 진기승 씨처럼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해고를 시키고 부당해고 판정을 받으면 그냥 임금 상당히 주면 되고, 그래도 아무런 그 사업자한테 그 그러한 페널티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해고가 좀 많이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근로자를 단순히 도구로 대하는 사용자의 그릇된 인식이 부당 해고자를 양산하지 않도록 강력한 제재 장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만나보고 그렇게 해서 그냥 뭐 아까 말대로 시에서나 뭐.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